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마음을 잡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또 우리의 삶에 행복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고된 하루 지나는 무거운 내 어깨 위에 해줄 수 있는 말은 적지만 너를 위해 기도한다. 오가는 많은 사람들 사이 내 모습이 작아져도 우린 다 같은 길을 가는 것. 인생이란 알 수 없는 언젠가 저만치서 마주 앉아 오늘 이야기를 나눌 때쯤엔 서로가 따뜻하게 웃음 지으며 지난 시간에 감사할 거야. 오늘도 수고 많이 했어. 무거운 내 마음 위에 하늘의 위로가 함께하기를 너를 위해 기도한다.
언젠가 저만치서 마주 앉아 오늘 이야기를 나눌 때쯤엔 서로가 따뜻하게 웃음 지으며 지난 시간에 감사할 거야. 오늘도 수고 많이 했어. 무거운 내 마음 위에 하늘의 위로가 함께 하기를 너를 위해 기도한다. 너를 위해 기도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에는 전쟁이 끝나고 이스라엘의 군대가 해산되어 귀향하게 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요단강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요단강 동편에 기업을 세운 세 지파, 갓과 루벤 그리고 므낫세의 반지파는 먼저 기업을 얻은 대신에 요단강 서편에 가나안 정복이 마무리될 때까지 언제나 사만 명의 병력을 유지했죠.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파병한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가 마무리되면서 새로운 시즌에 이스라엘이 돌아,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길목에 있죠. 새 시즌 앞에서 지금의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또 어떻게 다음 시즌으로 연결할 것인가 라는 내용이 요즘 우리가 읽고 있는 여호수아서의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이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는가, 그리고 다음 시즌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저는 여러분과 네 가지 단어를 통해 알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수고와 칭찬입니다. 요단강 동편의 세 지파 루벤과 갓과 므낫세는 민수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모세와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죠. 전쟁이 끝나는 날까지 그들은 사만 명의 파병을 계속 지켰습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이러한 약속, 그들의 신실함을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세 지파의 파병은 횟수로 칠 년이었습니다. 가정을 떠나온 젊은이들이 그들의 땀과 피로 이루어진 과정이 바로 이 사건이죠. 막 요단강 동편에 자리를 잡았는데 이제 동편이 아닌 서편으로 넘어가서 아홉 지파가 자리를 잡는 동안 정착하는 그러한 여유, 삶의 기쁨도 다 누리지 못하고 그들은 전쟁을 했던 것이죠. 다시 무기를 잡고 나아간 그러한 사만 명의 젊은이들, 그들을 위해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쉽지 않은 이 결단과 헌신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수고에 칭찬하는 것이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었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수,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다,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칭찬과 함께 여호수아는 두 가지 축복을 하죠. 첫 번째, 축복의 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상입니다. 저들이 이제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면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이스라엘과 한, 한 민족, 한 백성으로서 방향과 정체성을 바로 잡아주신 거죠. 한마디의 말이 얼마나 큰 힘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말만 한 것뿐만 아니라 칠 년이라는 시간에 헌신의 대가로 심히 많은 것을 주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가를 바라고 한 것은 아니지만 약속을 통해서 그들이 헌신했지만 그 수고를 인정한 여호수아의 모습, 그리고 기쁘게 그 선물을 내어준 다른 이스라엘의 지파들의 모습을 보며 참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한 공동체에서 시즌을 매듭짓는 중요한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약속에 의한 자발적인 수고가 있었고요. 또한 말과 행동을 통한 넉넉한 칭찬이 있었다는 것이죠. 수고와 칭찬이 이렇게 아름답게 조화가, 조화로 이루어질 때 아름다운 마무리는 시작된다는 것이죠. 어쩌면 추석은 한 시즌은 일 년을 매듭짓는 그러한 시즌이죠. 삶도 하루도 잘 매듭지어야 다음을 연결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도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함께 매듭짓는 사람, 가정과 또 우리의 구성원들에게 정말 그들의 수고를 바라보고 넉넉하게 칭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우리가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면 어떨까요? 또 오늘 하루를 살아내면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세 번째와 네 번째 단어는 진심과 받아줌입니다. 요단강 동편에 자리 잡은 세 지파는 귀향하는 과정 가운데 그들이 받았던 물질로도 기뻐했겠지만 위대한 리더 여호수아의 유언 같은 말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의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통한 칠 년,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가장 많이 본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서에는 모든 전쟁에 대한 기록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리고, 아이, 그리고 해가 멈추었던 이 기브온 골짜기 전쟁을 기록하여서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하셨는지를 그들이 기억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을 믿고 기념하는 일을 이제 요단강 서편에 다 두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오고자 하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을 어, 우리의 후손들이 또 우리의 공동체가 알고 찬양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동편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 놀라운 역사를 그들은 전하고 싶어서 아, 아마 많은 고민을 돌아오는 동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강 하나가 이 바로 옆에 있지만 그들은 이 강 하나로 나누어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분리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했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형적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이 멀리 느껴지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이스라엘 백성의 한 지파로서 루벤과 갓과 므낫세의 절반은 그 정체성을 꼭 붙잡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제단을 보면서 그들은 지난 칠 년 요단강 서편의 칠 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아마 가르쳐주고 우리가 기억하고 그래서 교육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장소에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었는데 다른 곳에 제단 같은 것이 쌓아진, 쌓아졌다라는 소문을 듣자 요단강 서편에 남아 있었던 나머지 지파들이 이 동편으로 넘어가는 세 지파의 마음도 모른 채 그들은 무기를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본진이 들어가기 전에, 싸움을 하기 전에 급히 진상조사단을 만들어서 어찌 된 일인지 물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온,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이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브올의 죄악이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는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이라는 곳에 머물렀을 때 그곳에 있었던 모압 여자들과 음행한 사건을 기록하죠. 모압 여인들이 자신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 초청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먹고 저들의 신에게 절함으로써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신 사건, 바알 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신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미, 이스라엘의 남자와 미디안 여자를 죽였을 때 염병이 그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다라고 기록됩니다. 그들이 죽게 된 이유는 단 하나죠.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다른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은 이 우상숭배와도 같은 우상숭배하였다라고 생각하기에 충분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니 실로가 아닌 다른 곳에 하나님 허락 없이 또 다른 제단이 쌓아졌다는 소문이 듣자 이스라엘은 아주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진상조사단을 빨리 꾸려서 보내어진 것입니다. 근데 그 진상조사단의 우두머리가 누구였느냐? 바로 비느하스였다는 것입니다. 비느하스는 한 번 일어났던 그 사건을 그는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이번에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그는 듣고 있었죠. 그러나 우려와는 달리 동편 세, 세 지파의 마음이 그 진상조사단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십이 장 팔, 이십팔 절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우리 후이, 후일에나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러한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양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될 뿐이라. 번제단도 제단의 모형도 아닌 그 증거의 모형이었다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역사하신 하나님, 일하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기념하는 그러한 제단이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진심이 통했을 때 저들은 오해를 풀고 서로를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그 제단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옛이라고 얘기합니다. 옛이라는 히브리어의 뜻은 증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저 제단을 가리키면서 저기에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아마도 요단강 동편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서편에서의 전쟁 이야기와 또 그들이 이 제단을 쌓음으로 인해서 위험했었던 아주 위험할 뻔한 관계에서 진심을 알아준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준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이야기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기간 동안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이렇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소문을 듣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와 관계한 사람이 나에게 어떤 대화를 했을 때 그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된다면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과 연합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봄이 어떨까요? 서로 진심으로 대하십시다. 연약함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의 진심 가운데 그 진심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다면 서로를 받아주는 결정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추석, 그런 하루, 그 추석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